밤 비행기인데도 사람이 엄청 많네.
High
정말 빡세다. 아, 역시 마법의 롯데가 이거 베고 저기 의자 앉아서 30분을 이렇게 자버렸어. 근데 첫 번째 통로의 맨 끝자리라서 앞쪽인데 끝자리여서 너무 아쉽다. 공항에서 화장을 하고 나가려고 했는데 짐을 딱 열었는데 갑자기 파우치가 안 보여가지고 파우치를 놓고 온 줄 알았어요. 하지만 있었습니다. 드디어 도착. 이제 버스를 타러 가야 돼요. 어떻게 가야 되지? 이제 찾아봐야 돼요. 길은 비가 와요. 날씨가 춥진 않아가지고 눈은 아니고 비가 와요. 독일은 기차표를 살 때 지역마다 사용하는 어플이 달라요. 그래서 저는 프랑크푸르트에서 사용하는 기차표 어플을 깔았는데 다른 도시로 갈 때는 또 다른 걸 이용해야 된다고 합니다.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나잖아. 뭔가 꺼져 있는 듯한 그리고 아까 비를 약간 맞았더니 앞머리가 완전히 날아가네. 일단 체크인을 했고 지금 체크인도 가능한데 그러면 좀 돈을 내야 된다고 해가지고 그냥 짐만 맡겨도 된다고 해서 짐만 맡기고 나왔어요. 그래서 일단 아침을 조금이라도 해결을 하고 움직이려고 합니다. 우기인가 봐요. 비가 자꾸 왔다가 안 왔다가 하네. 근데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정말 곳곳에 막 숨어 있어서 진짜 좋아요. 여기서 아침을 조금 먹을 거예요. 다른 유럽 마켓들이랑 달리 여기는 들어오자마자 소세지 냄새가 진짜 확 느껴졌어요.
Hello. I want one sausage.
Yes, Sausage.
Pig one. Yeah.
One.
Mm.
How much?
Yeah, that's all.
Okay.
<laughs> 이렇게 사서 먹을 수 있는 데가 있어요. 네. 너무 맛있어. 밥 먹, 밥이라고 하긴 좀 그렇고 소시지 먹고 조금 광장 이런 데 돌아다니고 있는데 이렇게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미쳤어요. 약간 프랑크푸르트는 동양인이 많이 없는 것 같아요. 분명 비행기에서 내릴 때는 진짜 대거 내렸는데 여기 오니까 또 막상 많이 없네요. <laughs> 뭔가 이런 광장 같은 데가 많아가지고 꽤 많아요. 와. <laughs> 아, 우리가 이곳이 바로 <laughs> 유로타운. 여기 공원인데 여기에서 만약에 날씨 좋으면 막 앉아있고 그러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여기는 괴테가 옛날에 살았던 생가, 괴테 생가입니다. 와, 아직 뢰머광장 들어가기 전인데 이렇게 입구부터 <laughs> 스밥에 온 건 좀 쉬면서 책 읽고 사실 충전을 하기 위해서 스밥에 왔어요. 힘들어. 비가 온다 그래서 밖에만 봤더니 완전 하늘이 개어가지고 아주 차광이 좋네요. 오늘은 날씨 아낀 저예요. 정말 딱 나오자마자 비가 오네요. 지나가다가 예쁜 엽서들이 있어서 편지 쓰려고 샀어요. 그 성당 안에서 지켜봤을 때는 아, 절대 저거는 맞을 수가 없는 비겠다 싶어서 조금 기다렸는데 약간 멎으려나 싶어가지고 근데 안 멎길래 그냥 나왔거든요. 그랬더니 또 맞을만 해요. 맞다 보니까 또 맞을만 해서 아, 역시 이렇게 뛰어들어야 된다. 보기만 해서는 답이 없습니다. <laughs> 이렇게 아까 할머니 소시지 가게 줄을 엄청 서 있죠? 너무 예쁘다. 나 진짜 다 봤다. 다 봤어요. 그냥 살려고 합니다. 줄 붙여서 저녁 약속까지 2시간? 2시간 남았는데 역시 밤이 진짜네요. 약속 장소까지 한 10분 정도 걸어가야 되는데 또 밑방울이 약간씩 떨어져가지고 일단 모자를 이제 밥 먹고 집 가서 자야지. 아침에 일찍 이 활동 시작하니까 확실히 피곤하네요. 빨리 집 가서 자고 싶어요.
Only one person?
Yeah.
Okay. Then only €2 for city tax.
Here.
Thank you, sir.
In my luggage there, over there.
Yes.
11시에 체크인이라니 상상도 못했네요. 지금은 현지 시각 12시고요. 이제 좀 누워가지고 빨리 자야 될 것 같아요. 원래는 <clears throat> 다 준비를 하고 아침을 먹으려고 했는데 왜냐면 배가 좀 고프기 때문에. <clears throat> 짠. 사람이 꽤 있어요, 그래도. 커피가 있더라고요. 조금 쉬다가 시작할 거예요. 감동. 약간 그 호텔리어 분이 되게 무섭게 생기셨는데 근데 먼저 짐 맡기는 거 필요하냐 뭐 이런 거 물어봐 주셔가지고 엄청 좋네요. 역시 사람은 겪어봐야 안다고. 어제보다 훨씬 맑죠? 이 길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정말 좋은 느좋 카페였어요. 느좋 카페. <laughs> 독일에서 이런 날씨를 보다니 정말 lucky다. 네, 또 왔어요. 이 날씨가 좋으니까 너무 돌아다니기가 좋은 것 같아요.
오, 걷다 보니 되게 멋있는 건물을 만났는데 오페라 하우스래요. 드디어 케밥 사러 갑니다. 드디어.
I want this red kebab.
Yes. You want it here?
No. Thank you. Bye bye.
예. 진짜 좀 이따 역 가서 먹을 거예요. 약간 저는 오기 전부터 뭔가 이상하다고 싶을 정도로 독일이 되게 좋았는데 여전히 그래요. 진짜 프랑크푸르트 너무 살아봐도 좋을 도시? 이런 생각이 들었고 저한테는 이런 도시가 되게 잘 맞는 것 같아요. 그래서 <laughs> 콜라를 사러 왔습니다. 콜라를 좀 사고 싶었어요. 근데 저는 사실 독일에 살면 안 될 것 같아요. 아니, 그러니까 유럽에 살면 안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제가 막 땅케밥 유럽에서는 이렇게 새 도시에 처음 오면 조금 긴장이 되는 것 같아요. 다른 데도 다 그러려나? 프랑크푸르트랑 다 크게 뭐 다르지 않은 것 같아요. 걸어서 한 30분 정도 걸리는데 근데 교통도 대중교통을 타면 한 30분 걸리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걷고 있는데 되게 밤이라서 그런지 사람도 없고 독일에서 밤을 새게 될 줄이야. 지금은 9시고요. 9시에 그냥 새벽에 시험 보고 잠을 잤긴 했는데 좀 또 눈 일찍 떠져가지고 그냥 빨리 나와버렸어요. 거의 다 와가는데 1시간 정도 걸어와야 돼요. 엄청 멋있는데? 저 앞에 보이는 게 알테 피나코텍 미술관입니다. 뮌헨에 있는.
굉장히 차분해져가지고 이제 노래 들으면서 <laughs> 슈톨렌 먹으러 갈 거예요. 너무 좋아. 너무 정신없이 걸어오다 보니까 다 온 것 같아요. 짜잔.
I want to get iced coffee.
Iced coffee for here or to go?
For here. And
짜잔. 드디어 1,000원의 행복. 정말 고된 하루의 시작이었어요. 이게 사람이 집 나가면 개고생이라고 하잖아요. 근데 이렇게 멀리 집을 나왔는데 얼마나 더 고생이겠어요. 그게 마땅한 거겠지. 6시간에 3유로. 그래서 일단 6시간 막히면 지금이 9시 반이라서 몇 시야? 3시, 그래서 3시 40분 열차니까 딱 맞는 거예요. 그래서 6시간을 했고 이제 6시간의 기적으로 뮌헨 도시, 뮌헨의 모든 것을 다 보고 와야 합니다. 저는 핸드폰도 있고 보조 배터리도 잘 충전돼 있는 걸 봤으니까 아마도 일단 시내 쪽으로 넘어갑니다. 정말 비 오고 난리 났네요. 하지만 그래도 좋다. 어제는 사람이 정말 많았는데 인사드리다가 중간에 나왔어요. 좀 방금 느낀 게 있는데 저도 항상 이제 유럽 사람들한테 배워서 문을 막 이렇게 잘 잡아주는데 진짜 고마워해요, 사람들. <laughs> 한국 사람들보다 훨씬. 그래서 이렇게 익숙한 데는 다 이유가 있구나 싶어요. 일요일이라 진짜 사람도 없고 한적한 뮌헨의 길거리예요. 여기가 이제 오데온 광장이에요. 여기로 들어오니까 호프가르텐 광장이 나왔어요. 멋있다, 여기. 다른 데도 다 그렇겠지만 여기는 날씨가 좋으면 훨씬 훨씬 좋을 것 같아요. 영국정원 가려고 호프가르텐을 가로질러 가고 있는데 예쁘네요. 가까이에서 보니까 더. 와, 진짜 날씨 좋으면 여기 얼마나 예쁠까? 제 목도리는 좀 <laughs> 잘 만져서 이렇게 되게 안정적이게 지금 나를 따뜻하게 해주고 있는데 앞머리가 연.
조금 비를 피해서 이제 호프가르겐 여기가 가예요. 멋있다, 그죠? 멋있어, 멋있어. 아무데나 왔는데 또 이렇게 크리스마스 마켓이 있어요. 가봐야겠다. <laughs> 바람이 정말 많이 부는군요. 방금 그 마켓에서 연수 선물을 샀어요. 아, 이제 혜원이 선물만 사면 끝입니다. 오늘은 <clears throat> 이거 먹고 아까 그 락커 하려고 동전 만들기 위해서 크로와상을 사놨는데 그거 기차에서 먹으면서 갈 거예요. 배가 불러요. 왜냐면 아침에 엄청 든든하게 먹었기 때문에. 네, 이제 정말 큰 실수를 했어요. 오늘이 일요일인 걸 망각하고 DM을 가려고 했는데 DM이 다 닫았어요. 그래서 독일에서는 뭘 살 수가 없게 됐어요. 뭔가 기차가 캔슬됐다고 뜨는데 무슨 일인지 가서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뭐지? 구라.